그럼 미분계수 여기 십칠 번을 한번 보면, 자, 십칠 번 문제는 f prime의 사가 십이가 주어졌다. 자, f prime의 사는 십이. 그 다음에 자, limit x가 이로 갈 때 x세제곱 마이너스 팔 분의 f x제곱 빼기 에프 사. 자, 이렇게 주어졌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보니까 얘가 이제 항상 우리가 이제 도함수의 정의를 따질 때는 얘가 기준이고 얘가 결과로 나와야 된다 그랬어. 어? x제곱이 기준이고 사가 결과야. 그러면은 여기가 x제곱이 있으니까 분모도 x제곱 빼기 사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얘가 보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팔이 x 마이너스 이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니까 그럼 여기는 x 마이너스 이밖에 없어요. 어? x 마이너스 이밖에 없어서 분자 분모에 x 플러스 이를 곱하자. x 플러스 이를 곱해서 얘가 보니까 자, limit x가 이로 갈 때, 어? x가 이로 갈 때, 자, 여기가 이제 x제곱 빼기 사니까 요거 두 개 곱한 x제곱 빼기 사 분의 f x제곱 빼기 에프 사 이렇게 짝을 맞춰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영이 안 되는 나머지 남은 애들 얘랑 얘는 그냥 이를 집어넣자. 그럼 이 집어넣으면 사, 사, 사니까 십이분의 사니까 여기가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어? 그럼 짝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짝이 나와 맞췄으니까 이게 f prime의 사잖아. 그래서 결국 얘는 삼분의 일 f prime의 사다. 그냥 요 얘기를 하는 거지요. 음. 그래서 항상 짝을 잘 맞춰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도 한번 보면, 자, 이십사 번은 에프엑스가 위에 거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x가 삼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밑에 거는 bx 플러스 c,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그 다음에 limit 밑에서 주어진 게 h가 영, 뭐 이제 limit h가 영, 뭐 이거는 굳이 쓸 필요 없지. 어? 이게 지금 주어진 게 뭐야? f prime의 삼이라는 거잖아. 그래서 f prime의 삼이 오야. f prime의 삼이 오라는 게 주어졌으니까, 그러면은 어차피 얘가 함수에 대해서 이게 f prime의 삼이 오라는 값이 주어졌다는 거는 삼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삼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삼에서 연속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삼에서 연속이 되니까 삼 집어넣으면 구 플러스 삼에이는 삼 비 플러스 C라는 게 먼저 만족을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삼에서 미분했는데 그 값이 오래. 그럼 미분해서 여기다 삼 이제 미분하면 이 엑스 플러스 a지. 거기다 삼 집어넣어. 육 플러스 a는 여기도 미분하면 b지. b는 둘 다 뭐다? 오다 이 얘기죠. 어? 그래서 b는 오고 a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 b는 오 이렇게 줬으니까 어, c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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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구냐? 응? 응. 이렇게 해주면 된다. 자, 됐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유형 육 번을 한번 가보자. 자, 이제 유형 육 번을 한번 가보면, 자, 유형 육 번은, 자, 유형 육 번에서는, 자, 얘가, 아, 그냥 이거는 뭐 미분하는 거잖아, 그냥. 그지? 그냥 미분하는 건데, 그 이십칠 번 얘기가, 자, 이십칠 번 얘기가, 문제에서 보니까 얘가 뭐야? x는 영에서 삼까지의 평균 변화율과 영에서 삼까지의 평균 변화율과 a에서의 미분계수가 같다. 그럼 a의 영에서 삼까지 삼 빼기 영분의 에프 삼 빼기 영이 f prime의 a랑 같아지는 a의 값을 구해라. 이렇게 했어. 그래서 이게 나중에 가면 삼에서 영까지의 평균 변화율과 그때 기울기가 같아지는 값. 얘는 지금 삼 차식이잖아. 요거 뭐 계산만 해서 집어넣으면 되지. 삼 차식이면 그래프는 유형은 나중에 보겠지만 삼 차에서는 삼 차식에서 어떤 뭐 삼에서 영까지의 이 평균, 영에서 삼까지의 이 평균 변화율, 이 기울기랑 같아지는 값이 하나 딱 존재한대. 근데 여기서는 이 기울기랑 같아지는 값, 그러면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요렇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아니라 뭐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기울기가 하나 같은 값이 딱 하나 존재한다는 얘기야. 근데 여기서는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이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 몇 개 있어? 문경아? 두 개. 어? 그래서 여기서 접선 하나 생기고 여기서도 접선 하나 생기지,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접선이 두 개 생기죠. 어? 그래서 이게 나중에 뒤에 이제 도함수 활용해 가서 하면 이게 평균값의 정리랑 같은 의미야. 평균값의 정리. 그래서 평균값의 정리가 어떤 A에서 B까지의 평균 변화율과 그때 미분계수가 같아지는 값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이제 이게 평균값의 정리인데 그냥 여기서는 요거만 하는데, 근데 진리야, 삼 차 함수, 이 삼 차 함수 이상은 그냥 이렇게 해서 직접 해야 되지만, 만약에 얘가 이 차 함수면, 이 차 함수면 이렇게 돼 있으면 얘에서까지의 평균 변화율이 있지. 얘랑 미분계수가 같아지는 값이 여기서는 뭔가 몇 개 생겨?
네.
한 개밖에 없지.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밖에 없는데 진리야, 요거 한 개 이거 어떻게 구한다 그랬더라?
저거 위에 그 지나는 값 이분의 더해서 해놓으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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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점에 항상 이 차 함수, 얘도 마찬가지 평균값의 정리인데 요거는 얘와 얘 영호야, 어? 요 두 개가 주어졌을 때 이 두 개의 기울기일 때 그때 미분계수가 같아지는 값 위야 항상 이 차는 하나 존재하는데 요거를 위에서 밟아 눌러보면 밟아 눌러보면 기울기가 영이 되게끔 이렇게 밟아 눌러보면 딱 얘가 같아지는 값이 딱 여기야. 어? 그래서 이 값은 얘가 A고 얘가 B면 요건 뭐야? 그냥 중점 아니야, 중점? 그래서 요게 이분의 A 플러스 B. 그래서 이 차 함수에서는 A에서 B까지의 평균 변화율과 그때 미분계수가 같아지는 값을 구해라 하면 그때는 항상 두 점의 중점이 그냥 미분계수가 같아지는 값이다. 그래서 B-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랑 F'의 C가 같아지는 값을 찾아라 하면 일일이 계산할 필요가 없이 이 C라는 값은 이분의 A 플러스 B다라는 거는 요거는 좀 기억을 해주고 있어야겠지요. 어? 그래, 다 들었지? 어?
누, 누르는?
어? 눌러서 이렇게 위에서 밟아. 밟아서 기울기가 영으로 만드는 거야. 그래서 영으로 만들어 보면 이, 이게 똑같이 하면 이게 어차피 옆으로 왔으니까 이 발, 위에서 누르는 거야. 눌러.
응,
어, 눌러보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게 두 개가 가운데, 요 가운데다는 건 명확히 아는 거, 아는 얘기 아니야, 얘는.
응,
어? 그제? 그래서 얘도 똑같은 관계가 성립하는 거다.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여기가 이제 항상 A와 B의 중점이다라는 거. 그건 이 차 함수에서는 항상 이게 성립합니다.
응. 미분계수가 중점이라고요?
어. 어. 이런 건 안 했어? 어, 왜? 응?
왜?
음.
왜 의심스러워? 어, 직접 계산해보면 되지. 직접 해보면. <laughs> 이게 의심스러워? 그래서 이거는 이 차를 발로 누르면 항상 요 관계가 되니까. 그래서 나중에 요게 평균값의 정리고 요게 무슨 정리야, 영호야? 얘가 평균값의 정리. 얘는 무슨 정리?
뭐요?
무슨 정리? 얘는?
음,
음, 태영. 얘는 무슨 정리? 평균값의 정리. 얘는 무슨 정리? 이런 또 학생들이 진짜. 문경아, 무슨 정리입니까?
예.
평균값의 정리랑 또 무슨 정리가 있지?
중앙가.
중앙값. 어, 롤.
로.
롤의 정리지, 롤의 정리.
이게 롤레 정리.
어. 그래서 얘가 롤의 정리, 얘가 평균값의 정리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롤의 정리라는 거는 A에서 B까지의 기울기, 함수값이 들어가서 기울기가 영일 때 그때의 미분계수가 같아지는 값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가 롤의 정리. 평균값의 정리는 A에서 B까지의 기울기가 주었대. 그때 미분계수가 같아지는 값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래서 이게 평균값의 정리. 그래서 이제 이게 평균값의 정리와 롤의 정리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롤의 정리의 관계에서 항상 이 차는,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미분계수가 같아지는 값을 구해라 이렇게 나오면 그냥 이 차는 무조건 A와 B의 중점이다라는 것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알겠지요?
음.
자, 그 다음에 유형 팔 번은 또 똑같이 그냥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입각해서 그냥 풀어라 이 얘기죠. 어? 자, 유형 이게 몇 번이야? 칠 번은. 자, 유형 칠 번은 그냥, 그냥 도함수의 정의니까 여기는 굳이 이제 여기 뭐 하나 같이 봐야 될 거 있을까, 진리야? 하나 볼까? 몇 번?
삼십 번.
삼십 번을 한번 봅시다. 하빈아, 뭔 얘기인지 이해됐지요?
음.
아니요? 아니야. 어, 이거 롤의 정리 나중에 나가면서 또 한번 더 얘기하면 되는데, 얘기하면 되니까. 이 도함 활용 나가면서 또 얘기하면 돼. 이제 내일, 내일 하면서 얘기하면 돼. 자, 유형 칠 번. 자, 칠 번에 삼십 번을 한번 보면, 자, 자, 삼십 번을 보니까 그냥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분의 fx 빼기 에프 삼 이걸 구하라는데, 그럼 요거 보니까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오 이렇게 되잖아. 그럼 여기가 짝이 그냥 딱 맞춰진 거네. x 마이너스 삼분의 fx 빼기 에프 삼. 결국 f prime의 삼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팔이니까 팔분의 일. 그냥 이거 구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냥 여기서 위에 거 미분해서 삼 집어넣은 다음에 팔분의 일만 곱하면 답이겠지. 뭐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유형 팔 번은 유형 팔 번은 그냥 곱의 미분법. 그냥 앞에 건 이제 곱의 미분법이니까 얘도 그냥 다른 거 하나 삼십육 번 같은 걸 하나 볼까? 자, 삼십육 번을 보니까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 지엑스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자, 그럼 그냥 우선 한번 미분만 해놓으면 f prime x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g prime x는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다 써줄 수 있지요, 우선. 자, 문제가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 분의 fx 곱하기 gx 빼기 이. 자, 이거를 구하래. 그럼 fx 곱하기 지엑스의 꼴이 나왔으니까 뭐 물론 이게 익숙해지면 그냥 바로 곱의 미분이다 라고 하면 되겠지만 그냥 처음엔 익숙하지 않으면 그냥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놓자고. 에이치엑스라고. 그러면은 여기다 분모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이거는 h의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야. 맞습니까? 그래서 결국 얘가 h prime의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거야. 어? 그럼 에이치엑스가 이거니까 h prime x는 곱의 미분이잖아. f prime x 곱하기 gx 더하기 fx g prime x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라, 집어넣어라. 그냥 이 얘기죠. 얘는 그 다음 유형 구 번, 십 번. 자, 유형 구 번은 이제 미분 계수의 기하학적 의미랑 도함수의 기하학적 평균 변화율의 기하학적 의미가 있네.
그래서 하빈아, 내가 딱 얘기했던 거를 딱 보여줄 거를 하고 싶은데 얘가 전부 다 뭐밖에 없어? 어? 얘가 지금 주어진 게 <clears throat> 아, 사십일 번에 딱 하나 있네. 이건 사십 번은 삼 차 함수고 사십일 번은 이것도 A에서 영에, 영에서 사까지 평균 변화율과 그때 미분계수가 같다 이렇게 주어졌잖아. 어? 그래서 이거는 삼 차 함수니까 그게 성립하진 않지만 사십일 번은 영에서 일까지의 그 평균 변화율과 어? 그 A에서의 미분계수가 같다. 이렇게 나왔잖아. 사십일 번 같은 게.
음.
결국 A가 얼마다? A가 얼마다 하빈아? A가 얼마다?
중, 중점.
그러니까 얼마다?
일.
어? 영과 일의 중점이 얼마냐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A가 이분의 일에서 에프엑스 구에서 F'의 이분의 일 구하면 되는 거다. 라는 얘기라고. 자꾸, 자꾸 의심하는 눈초리로 지금 보내고 있네. 어? 그건 항상 이 차 함수는 그 관계가 성립한다라는 거. 자, 그럼 유형 구 번하고 십 번은 그냥 뭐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 평균 변화의 기하학적 의미 다 이제 그 얘기가 결국 어떠한 선이 있을 때 유형 구 번이나 십 번이나 이 얘기, 이 얘기 그냥 다 똑같이 하는 거야. 이 차 함수 어차피 A에서 B까지의 평균 변화율과 그때 미분계수, 어? 그냥 그 얘기하는 거니까. 음. 자, 그럼 뭐 여기서 보면 자, 삼십칠 번, 뭐 삼십팔 번 같은 경우는 일 콤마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다 그러면은 에프일이 이라는 거고 F'의 일이 일이란 얘기지. 자, 그럼 삼십구 번을 한번 보면 삼십구 번을 한번 보면 삼십구 번을 보면 자, 에프엑스가 두 개가 에이엑스 제곱하고 비엑스 마이너스 사가 주어졌는데 x가 이보다 작을 때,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이렇게 돼서 에프엑스 위의 점에서의 이의 이 에프이에서의 기울기가 양수인 접선이 존재한다. 기울기가 양수인 접선이 존재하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보다 작을 때, 그러면은 얘가 기울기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아래로 볼록이면서 에이엑스제곱은 아래로 볼록이면서 비엑스 마이너스 사가 증가함수란 얘기지. 어? 그래서 우선 기본적으로 연속이 돼야 되니까 이 집어넣은 값이 서로 같아야 되니까 사에이는 이비 마이너스 사다. 먼저 이게 성립해야 되고, 그 다음에 미분해서 이 집어넣은 것도 같아야 되니까 이에이엑스 사에이는 비다. 이게 또 먼저 성립해야지. 어? 그래서 A 값, B 값 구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해당되는 값 하나씩 하나씩 구해주면 되겠지요. 음. 자, 사십일 번도 똑같은 얘기야. 사십일 번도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이제 사십, 아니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은 얘도 그냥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의 평균 변화율과 그때의 미분 계수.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요 관계 유형 구 번하고 십 번이 그냥 다 똑같은 말이다. 그래서 함수값이 유형 구 번이나 십 번이나 똑같은 말이니까 요 관계해서 그냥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돼. 이것도 그냥 사십일 번은 그냥 A값 바로 아니까 그냥 해주면 되고, 사십이 번 같은 경우는 영에서 일까지의 평균 변화율 구하고 일에서 이까지의 평균 변화율을 각각 구해야 되겠네. 얘는 각각의 기울기 구하고 각각의 기울기 구해서 기울기를 구하면 이제 에프엑스의 형태를 먼저 찾아준 다음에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라. 풀어볼까나? 자, 사십이 번 하나만 딱 보자. 자, 사십이 번을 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래. 자, 사십이 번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니까 자, 에프엑스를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놓고, 자, 일에 이제 보니까 영에서 일까지의 평균 변화율, 영에서 일까지의 평균 변화율이니까 일 마이너스 영 분의 분모, 분모는 어차피 일이니까 에프 일 빼기 에프 영, 그러면 a 플러스 b인가? 자, 그 다음에 에프 이에서 일까지의 평균 변화율 에프 이 빼기 에프 일, 에프 이 빼기 에프 일이면 음, 이에이 플러스 사, a 플러스 일, a 플러스 삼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 얘 평균 변화율이 이거의 두 배가 얘랑 같다. 그래서 두 배 이에이 플러스 이비가
근데 왜 A 플러스 B예요?
어?
그렇구나. 어쩐지 좀 느낌이 이상하더라. <laughs> 어, b 지워지지? A 플러스 일이지? 그래서 이에이 플러스 이가 a 플러스 삼이랑 같다. 그래서 a는 삼이다. 음. 그래서 a는 삼이라는, a 삼이냐? 아, 이런. a는 일이다. 자, 그럼 문제에서 f'의 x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그럼 문제에서 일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 그냥 여기다 일 대입하면 답이란 얘기네. 그래서 구 번, 십 번은 그냥 도함수의 기본 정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항상 어떤 평균 변화율과 이제 미분계수의 관계 그것만 잘 생각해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좀 잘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자.